총장으로 선출됐다는 소식을 듣고 굉장히 기뻤어요. 평소에 사랑하고 존경하는 황덕형 교수님께서 총장으로 선출되었으니까 물론 굉장히 기뻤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하면은 서울신학대학이 잘 되겠구나. 엄청나게 잘 되겠구나. 지금까지도 서울신학대학이 많이 발전했지만은 어마어마하게 발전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일은 서울신학대학의 기쁨일 뿐만 아니라 한국 성결교회의 기쁨이고 한국 교회의 기쁨이고 넓게는 우리 민족 역사의 기쁨이 될 만한 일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동시에 들었어요. 황덕형 총장님은 대단히 탁월하신 분이십니다. 학문적으로도 엄청나게 탁월하시고 인격적으로도 대단히 훌륭하시고 신앙적으로도 굉장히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이 시대에 참으로 찾기 힘든 그런 훌륭한 것들을 갖추신 분이에요. 저는 황덕형 총장님께서 대단히 지혜 있는 화합형 지도자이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시대가 굉장히 위태롭습니다. 아마 앞으로 몇 년 사이에 전국 대학에 엄청난 문제가 일어날 거예요. 대학의 위기가 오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도 엄청난 위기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조국 교수 사태에서도 볼 수 있듯이 한국 사회도 굉장히 깊은 갈등 상황 속에 들어있어요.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가장 필요한 지도자는 지혜 있는 화합형 지도자입니다. 저는 서울신학대학 이사회에서 정말 기도를 많이 하셨구나. 가장 적합하신 분을 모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이 예식의 축하패 증정 이 상황을 쭉 보면서 여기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축하를 하고 계십니다. 제가 어떤 대학의 총장 취임식에 가보니까 총학생회에서 반대, 교수협의회에서 반대, 이게 지금 한국의 대학 상황입니다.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기뻐하면서 축하하는 이게 황덕형 총장님께서 화합형 지도자라는 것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모습입니다. 저는 서울신학대학이 이 어려운 시기에 황덕형 총장님과 함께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대단한 발전을 이룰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광고에 보면은 서울신학대학교가 복음주의 기독교 대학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이 표현에 가장 적합하신 분이 황덕형 총장님이십니다. 학문이 대단히 높으시지요. 그러면서도 굉장히 복음적이십니다. 복음에 기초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에 입각한 훌륭한 지도자들, 훌륭한 인재들을 길러내기에 너무나도 적합하신 분이 황덕형 총장님이십니다. 저는 서울신학대학교에서 우리 민족의 역사도 바꾸고 세계의 역사를 바꾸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에 입각해서 세계를 변화시키는 엄청난 인재들이 수없이 배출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발전의 역사, 놀라운 역사가 황덕형 총장님과 더불어 일어나게 될 것을 믿으면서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본 교단 증경총회장이시며 우리 대학 후원회장이신 이재환 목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축사 황덕형 박사님의 백팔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서울신학대학교 총장 취임을 축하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우리 신학대학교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변질이 아닌 변화일 것입니다. 우리 대학교는 어느 대학교에도 따라올 수 없는 지고한 가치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사중복음을 바탕으로 한 성결과 진리입니다. 저는 황덕형 박사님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이 총장님으로 예정하신 것 같습니다. 황덕형입니다. 황은 황금을 상징합니다. 앞으로 서울신학대학교는 돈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교단, 교회, 기업인들이 많이 협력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덕입니다. 덕성은 인성과 지성을 아우를 수 있는 힘입니다. 우리 서울신학대학교 어느 때보다도 후덕함으로, 감사함으로 대동단결해서 나갈 때에 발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형입니다. 한문 글자는 모르겠는데 형은 우리 기독교의 가치로서 형통을 말합니다. 앞으로 우리 서울신학대학교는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신명기 이십팔 장 육 절. 그리고 여기 우리 서울신학대학교의 주인공이신 후배 재학생들이 꽉 차 있는데 우리 모든 학생들이 형통의 복을 받아서 우리 학교를 졸업하고 나갈 때에 앞길이 잘 펴지는, 무한히 뻗어가는 형통의 복을 받기를 기대합니다.
황덕형 박사님의 총장 취임을 기하여서 우리 서울신학교의 무한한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협력해서 큰 발전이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오늘 취임한 우리 황덕형 박사님의 사모님 가족들이 있는데 가족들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